응?
가자.
응?
소화시킬 겸 나가자고. 소화시킬 겸 나가자고.
와, 이게 뭐야?
운동해.
아주 뭐 그냥 24시간 내내 <laughs> 건강을.
사람 하나 살립니다, 제가.
그러니까 먹고 바로 또 그치 나가야지.
아,
와.
소화시킬 겸 나가자고.
응?
자꾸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아, 일단 설거지를 좀 하고. <laughs> 어?
그릇 몇 개 든다고 그래. 준비해.
어? 뭔 준비를 해?
설거지 할 테니까 금방 준비하라고.
뭘 준비를 하냐고.
혼자 오신 거, 혼자?
빨리 와!
아유, 알았다고 간다고. 아유, 알았다고 간다고. 아유, 정말.
그래갖고 서서히 와서 운동이 되냐?
무슨 축지법을 쓰나, 씨. 겁나 빨라.
근데 우리 지창 오빠 배가 조금 나왔네요. 아, 우리 지창이 오빠 진짜.
나이가 있으니까. 나이 먹고 배 안 나온 사람이 김국진밖에 못 봤어. 김국진밖에 못 봤어. 진짜로. 김국진, 이윤석 빼고는 다 배가 나왔어요.
아, 참 빨라.
밥 먹고 이렇게 소화시키면 얼마나 좋아.
어? 아, 또 밥 먹으면 또 식곤증 쫙 오잖아. 그때 또 잠깐 또 자주는 것도 또.
아이고, 밤에 자. <laughs> 왜 지금 초저녁에 자?
<laughs> 밤에 자지. 밤에 당연히 자는데.
이렇게 걷고 딱 씻고 자면 개운하잖아. 보고 있어?
가고 있지.
아유, 아주 뭐 코치처럼 냉혹하네.
맨날 내가 맨날 맨날 내가 맨날 앞에 가.
어?
오빠가 앞에 가는 걸 본 적이 없어.
하...
뒤처지기 시작했어요, 지금.
너무 좋지? 소화되고.
아유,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아이고, 도가니, 아이고, 도가니야.
날씨도 딱 좋네.
근데 체력이 다르네.
그래, 그 건강 관리하는 사람 못 당해요.
와.
아니, 근데도, 아니, 뭐, 저도 웬만큼은 걸어요. 근데
저는 걸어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저는 걸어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저 에스컬레이터 잘 안 타거든요. 다 계단 올라가니까.
워낙에 이제 운동을 좋아했었는데, 이제 딱 그 딱 타임부터,
운동을 좋아한 게 아니라 농구를 좋아했었던 거라고 얘기해.
예, 농구를 좋아했습니다. 농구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매주 사실 한 번씩은 꼭 나가서
아, 날렵하다 이때는.
농구를 이제 너무 다치니까 못하게 됐어요. 그때부터 이제 살이 이렇게 붓기 시작하더라고요.
아하.
아이고, 도가니, 아이고, 도가니.